우리 또 가운데 밀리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저 빨리 갔다 올게요.
아래.
아, 아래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야, 포탈 있냐?
아,
아, 없지.
제가 가운데 막을 테니까 내려가세요.
아, 아직 괜찮네요.
라인만 지켜주세요, 라인만. 가운데는 꼭 지켜야 되는 겁니다, 가운데는. <clears throat>
가운데 그럼 우리가 빨리 밀었네.
어, 나쁘지 않아, 지금. 우리가 오히려 좋아. 내가 미니언을 진짜 많이 먹었어, 지금.
워익 와요. 궁원.
해건, 해건님 되시는 거예요?
예.
아, 그쪽 맞출 수 있어요, 워익이요?
예, 맞출 수 있어요. 궁 쓰세요.
맞추면 제가 바로 궁 쓸게요.
클릭 있을 것 같은데.
아.
월, 월 cleanse 없지 않나? 없을 텐데.
스마이트에다가 플래시 있지 않나요?
예,
아, 그래요?
네.
예, cleanse는 애쉬하고, 뭐야, 니달리만.
어? 아, 맞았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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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니야, 야, 너라도 빼. 오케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죽어라. 안 죽네.
아, 씨.
아, 멀다.
아.
이거 잡아요, 잡아.
아, 좋았다. 아.
좀만 느리게 해줘봐.
미드 털렸네.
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자, 이제부터 좀 조, 집중해서. 자, 가운데 막아주시고, 너무 다이브 하지 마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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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 한 번. 야, 포탈, 야, 너 포탈 타고 가.
나 없어.
예, 투팬님이 가시고, 피드라고 교체. 저쪽도 타워 관리를 안 해서 우리가 금방 따라올 수 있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니까. 야, 너,
벤시를 무조건 가야겠네요.
아, 그냥 주세요, 그거. 가운데 이거 투팬님 이거 주세요.
궁 날라왔어요, 중간에. 미드 조심, 미드.
네.
네.
<clears throat> 저 공 피했어요. 월템이 손가락 아직 안 갔어요. 손가락 가면 이제 바론도 봐야 되니까. <clears throat> 오라클은 저만 있을게요, 이제. 그냥 빨지 마세요. 최대한 파밍, 파밍. <clears throat>
아, 장기전으로 가는데요, 너무.
아, 한 방이야. 훅 가는 거야, 다.
후반 가도 우리가 더 좋아요, 조합상은. <clears throat> 차라리 위에 그쪽을 한번 미는 척 해보세요. 내가 제가 어차피 여기 두 분 있으니까. 네, 가운데 타워를 저까지 갔으니까, 예, 가운데 한번 미는 척 하면은, <clears throat> 사람들 갈게요. 저쪽이 다행인 게, 타,
다 했다.
아우, 애쉬.
아, 너, 너무 아쉽다.
아이씨, 저거, 아, 선변 시간네, 저거. 아,
아, 선벤씨, 더럽다.
우리 특배님도 선배씨야, 뭐.
아, 선배신데, 뭐.
어, 용 나왔어요, 용 나왔어요, 용 나왔어요.
나도 벤시 갈걸.
어?
아, 와드 없어졌네.
야, 저쪽 씨. 우리 한타. 궁 다 있죠? 오케이.
궁 있어.
어, 여기 한타. 오세요. 잡고 있어요, 지금. 아, 잡았나?
잡았는 듯.
아, 못 잡았네요.
아,
아,
아, 까비, 까비.
아.
용 잡아, 용.
일부러 내가, 내가 먼저 날렸는데, 니 늦게 날리려고.
애쉬 궁 없어요.
애쉬 잡으러 가죠.
니달, 니달. 아, 다 봤어, 우리 봤어.
뒤에, 뒤에 나오네요.
우리 봤어.
뒤에, 뒤에 니달이랑 워익이요.
아, 오케이. 우리 애니 없으니까 빠지죠. 차라리. 여기서 막고 계시고, 내가 간다, 가운데.
근데 가운데, 가운데,
어이게, 어이.
어. 애들, 애들 보인다.
뒤에 니달이랑 나오네요.
워이, 워이.
아씨, 빨, 궁 진짜.
잡았어요, 거의.
병신같이 쓰네, 진짜. 아.
오케이, 내가 맞았어요.
아, 계속 맞고 있네.
백.
문제 없어요.
잡죠, 뭐, 어디다, 이게.
플래시 없어요? 아, 그거 없어요.
네.
나이스.
나이샤. 제가 이쪽 갈 테니까, 한번 여기, 한번 여기, 여기 비우면 안 되죠?
내가 갈게, 내가.
어. <clears throat> 나이스. 이번 거, 어, 나 위에 갈 거야.
너, 너, 너 그거 맞고 위로 갈 거지? 위에, 위에 막아.
이번 거 진짜 좋았는데, 우리가? 아, 분위기 확 돌아버리는데? 오케이, 내가 십육 렙. 애쉬랑 똑같다. 와드 하나만 좀 사주시겠어요?
아, 나, 나, 나.
한번? <clears throat> 내가 와드 좀 사야겠다. 워이 가운데?
스케 치웠네요. 올미야.
<clears throat> 네, 조심하세요, 다들.
아, 이거 워드 없어가지고 불안해서 가지 못하겠네.
그냥 빠지지, 그럼. 애쉬다. 아우, 다행이다. <laughs> 갔으면 콩 맞고 죽었을 듯.
역시, 나의 선견지명. 워드 찾아야겠다.
자, 워드 최대한 받겠습니다, 다시. <clears throat> 야, 너 이거 막아야지. 그걸 잡아야. 아.
아래 다 오네요.
어우, 다 왔네.
네, 아래 주세요, 그냥. 주세요, 주세요. Back, back, back. <clears throat> 한타, 빨리 오세요. 한타, 한타.
너 쟤는 안 빠져?
몰라.
다 궁 있는가 본데요.
빠졌네요.
네, 빠졌네요.
애쉬가 공 날리고 애니 잡을 만도 했는데 안 오네.
우리 슬슬 와, 오, 가보죠, 한번. 이쪽, 이쪽으로 한번 오시겠어요?
아, 진짜 애쉬 성공 안 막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거 애쉬 성공 맞으면은 한 명이 아예 바보 되니까.
어, 여기 있다, 와드.
어디 있네요.
어?
워드가 아니군요.
어디가 아니었네? <clears throat>
자, 가운데 좀 잠깐 맞고 갈게.
음.
저기, 디자드 좀 먹고 갈게요.
야, 버프 생겼다.
음. 어, 그 티페님 드려. 이거 먹어.
미드 애쉬, 낙죠.
야, 너 조심해.
야, 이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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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낙죠?
아, 고스트가 없네.
빼.
아이고, 쟁이 왔네.
아, 이런.
살았다. 아. 빠지게, 빠지게, 빠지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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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타 노. 야, 이거, 이거.
아, 위험하네.
<clears throat>
한타. 계속 돼. 안 해?
한타 하자, 한타 하자. 해해, 써, 빨리!
간다. 간다, 들어왔다. 잡았다. 다 잡아, 다 잡아, 이씨.
너 죽을 수 있어.
뒤에, 뒤에 니달, 스타 없나?
가운데, 가운데. 스턴. 아, 까비, 까비.
아,
오케이.
디, 티, 팅거.
야, 니달 잡아, 니달, 니달.
스턴 있어요.
나 죽겠다. 아, 씨.
야, 백, 백.
더 빼죠, 이거.
미니언 왔네요.
쭉 지금 밉니다.
쭉 밀죠.
네. 저한테 쓰게 일부러 들어갔어요, 제가. 밀어요, 지금. 야, 너 차라리 여기 밀어, 그럴 거면.
알았어. 미니언 좀 끌고 갈게.
빼. 다 같이 빼. 백하면서 여기.
아이고, 맞네.
그거 없어.
아, 젠장.
나이스. 아, 못 잡네.
다
아, 나이스.
어우, 잡았네요.